바른 시작 사. 타락의 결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지난 시간 죄의 본질과 유입 경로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렇다면 죄로 인해 타락한 인류에 들이닥친 결과는 무엇일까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말에 속아 자신을 신격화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말씀은 더 이상 사랑과 은혜가 아닌 나를 억압하고 짓누르는 가장 불편한 말이 되었습니다. 믿음의 대상이었던 하나님이 싸워 이겨야 할 존재가 된 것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되었고 그 자리에 두려움과 수치, 고통이 들어왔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사망의 결과입니다. 이 영적 원인과 결과는 오늘날에도 유효합니다. 이 땅을 살펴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 곳, 인간이 스스로 주인된 세상. 성경에서 말하는 것과 같이 이 땅은 죄가 가득해지고 창조주 하나님을 외면하고 대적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시대처럼, 소돔과 고모라처럼 타락과 혼돈이 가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고 소망을 얻어야 합니다. 역사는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첫사람 아담의 불순종으로 죄와 사망이 들어왔지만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순종으로 생명의 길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십자가는 내가 주인 되려 했던 교만을 깨트리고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때가 악하고 날이 갈수록 캄캄함이 만민을 뒤덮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의 말씀 아래 깨어 근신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붙들므로 영원한 생명의 길을 걷는 바른 신앙의 승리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십자가의 은혜를 사모하며 생명의 길을 걷는 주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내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기네. 구주를 위하여 모두 다 버리네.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나 아깝지 않음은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부활의 능력과 고난에 참여하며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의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기네. 구주를 위하여 모두 다 버리네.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나 아깝지 않음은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부활의 능력과 고난에 참여하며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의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
율법에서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난 것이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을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 푯대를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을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